1202평, 어, 13만원, 1억 5천 6백만원에 의뢰된 토지이고요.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의, 모양이 예쁜 토지입니다. 예, 농림지역에 있는 논이고요. 국유지 도로와 국어가 접해져 있습니다. 네, 농사짓기 아주 좋은 어, 도로가 붙어있는 농지이고요. 비닐하우스 짓기에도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내려다 보이는 어, 풍경은 이렇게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对，영상。